안녕하세요. 서울 척병원 운동처방사 이상묵입니다. 자, 삼 탄까지 잘 해보셨나요? 어, 무릎 아프다고 하신 분들도 계실 수 있는데, 예, 꾸준히 하시면 무릎 통증 없어지니까 열심히 한번 해보세요. 자, 오늘은 사 탄이죠. 사 탄은 이제 허리. 우리 아무래도 무릎도 중요하지만 허리도 굉장히 중요하죠. 허리가 잘 아프거나 그렇게 되면 걸음도 잘 못 걸으시게 되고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허리 이제 운동을 좀 오늘 좀 배워보도록 할 건데요. 어, 처음 시작은 가벼운 스트레칭 운동부터 좀 시작할 겁니다. 어, 총 한 두 동작 내지 세 동작 정도 할 거니까요. 어렵지 않습니다. 예, 침대에서 뭐 주무시거나 바닥에서 주무시더라도 주무시고 나서 바로 할 수 있는 운동이니까 한번 잘 배워보시고 열심히 한번 오늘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부터는 자, 이렇게 매트가 준비되면 굉장히 좋고요. 어, 매트가 아닌 침대 아니면 두꺼운 이불이 이렇게 먼저 깔려있고 이렇게 앉아있다면 뭐든지 다 할 수 있는 운동입니다. 자, 근데 아무래도 이제 우리가 허리 운동이다 보니까 어, 중요한 게 사실 눕는 것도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허리를 좀 보호할 수 있게끔 눕는 방법을 먼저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제일 나쁜 예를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어, 하고 이렇게 일어났다가 아이고 급하다 그러고 이렇게 일어나시는 이 동작은 굉장히 안 좋은 동작입니다. 그래서 보통은 이렇게 하실 때는 크게 문제 없지만 딱 일어나실 때 아! 하고 통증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그냥 벌떡 일어나려고 하지 마시고요. 자, 설명을 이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메라가 보이는 이 위치로 해서 이제 알려드리면, 자, 이런 이제 누우실 때 옆으로, 옆으로 해서 손을 이렇게 짚으시고요. 짚으셔서 이 상태 유지를 하시다가 천장을 보고 천천히 누워주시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어, 다시 일어나야지 그러면 그냥 일어나시는 게 아니라 아까 같은 동작을 다시 거꾸로 하시는 겁니다. 자, 옆으로 이렇게 하신 다음에 자, 양손으로 이렇게 짚고 일어나 주시면 됩니다. 요거는 잊어버리지 마시고요. 꼭 이렇게 지켜주셔야 됩니다. 그냥 아까처럼 나쁜 자세로 하시면 허리에 되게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자, 다시 한번 이제 누워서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게요. 자, 옆으로 눕고 천장 보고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자, 첫 번째 동작은 자, 일어나시기 전에 우리가 제일 먼저 하는 게 사실 기지개 켜기 운동입니다. 어, 기지개 켜기 운동이라는 거 하면 양팔을 이렇게 쭉 올려서 하시는 운동인데 이것도 천천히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자, 먼저 숨을 들이마시고 자, 이렇게 호흡하는 연습을 몇 번 좀 해보시는 게 좋아요. 자, 숨을 들이마시고 자, 이때 배는 들이마실 때 배가 좀 이렇게 들어가셔도 되긴 하지만 어, 반대로 한번 좀 알려드릴게요. 왜냐면 반대로 하시는 게 좀 도움이 많이 되기 때문에 한번 좀 해보시고 정 안 된다면 기존에 하시던 방법대로 하시면 돼요. 자, 숨을 들이마시고 배를 불룩하게 해서 숨을 들이마신 다음에 내쉴 때는 배를 오목하게 이렇게 집어넣어 주시는 겁니다. 다시 다시. 자, 하시다 보면은 이렇게 헷갈릴 수가 있기 때문에 들이마실 때는 배를 볼록하게 하고 내뱉을 때는 배를 집어넣는다. 요걸 잘 생각하시면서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기지개 켤 때도 마찬가지예요. 자, 손 차렷 자세 하신 다음에 숨을 먼저 볼록하게 해서 들이마시고요. 올리면서 숨을 내쉬어 주십니다. 이 상태 유지하시고 발은 앞으로 미시게 되면 다리에 쥐가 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발끝은 그냥 편하게, 발은 그냥 내가 힘을 빼고 허리만 약간 늘어난다는 생각으로 오 초 정도를 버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시 손을 반대로 이렇게 차렷 자세 하실 때는 숨을 또 들이마시고요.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연속 동작으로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렇게 하시게 되면 허리 근육이 약간 이게 늘어나는 느낌이 들면서 시원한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허리를 이완시킬 때 이런 기지개 켜기를 하시는 게 좋은데, 자, 나쁜 예로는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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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너무 빨리 하시게 되면 주무실 때 긴장이 다 풀어지고 이제 약간은 좀 경직이 돼 있는 상태가 될 수 있는데, 이거를 너무 갑자기 빨리 하시게 되면 어, 허리라든지 어깨라든지 등 쪽에 담이 올 수 있어요. 이제 근육이 뭉치는 현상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숨을 호흡을 잘 하시고요. 그 다음에 하면서 이렇게 좀 여유롭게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오 초씩 하시고 어, 한 다섯 번에서 열 번, 열 번 정도를 좀 해주시면, 어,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좀 한번 해보시고요. 자, 이 운동이 끝나면, 자, 그 다음에는 자, 왼쪽 무릎을 이제 이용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다음 운동은 무릎 가슴 당기기라고 합니다. 어, 말 그대로 무릎에 있는 무릎을, 이 무릎을 들어서 이 가슴 쪽으로 당긴다는 뜻인데, 자, 하실 때 왼쪽 무릎을 살짝 들어서 이렇게 구십 도로 만들어 주시고요. 양손을 무릎 뒤에 있는 오금, 여기 오금쟁이라고 합니다. 여기를 깍지를 끼신데 살짝 고개를 들어서 이렇게 해주시는 게 좀 많이 도움이 되셔요. 그래서 이 상태 유지하시고 숨을 아까랑 동등하게 먼저 숨을 들이마시고 가슴 쪽으로 무릎을 당길 때 내쉬어주시면 됩니다. 이때 버티는 시간은 하나, 둘, 셋. 이렇게 버티게 되면 엉덩이 근육하고 요쪽에 엉덩이 요 바깥쪽과 안쪽의 근육이 조금 이완이 되면서 시원한 게 느껴지는데, 어, 이때 허리까지 막 이렇게 막 긴장이 돼서 그렇게 아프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운동을 꾸준하게 오 초 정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고 내리시고, 똑같이 자 먼저 오금 잡아서 오른쪽 무릎 잡으신 다음에 숨을 들이마시고 당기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해보시면 좋은데, 자 이렇게 해서 요것도 삼 초 내지 오 초씩 버텨서 한 이쪽, 양쪽 다 해서 한 열 번씩 아니면 다섯 번 정도씩만 해주셔도 많이 이렇게 허리가 풀리고 좀 불편하지 않기 때문에 이 운동을 좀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그냥 편하게 무릎을 이렇게 구부렸다 폈다, 구부렸다 폈다 이런 식으로 살짝, 어, 이렇게 발을 끌듯이, 매트에 끌듯이 해서 이런 식으로 구부렸다 폈다 해주시는데, 이때는 호흡은 그냥 자유롭게 하시면 돼요. 뭐 구부릴 때 들이마시고 펼 때 후 내쉬거나 구부릴 때 뭐 반대로 이렇게 해서 왔다 갔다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횟수는 열 번에서 스무 번씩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넷 이렇게 해주신다면 어, 이제 허리, 허리도 좋지만, 어, 항상, 어, 뭐 꼭 허리 운동이라고 해서 허리만 좋아지는 게 아니라, 어, 무릎하고도 연관이 있어요. 그래서 무릎에도 많이 도움이 되니까 이렇게 운동을 좀 해주시는 게 좋고, 자, 운동이 끝나면 어떻게 한다? 일어나실 때는 옆으로 돌아서 이렇게 손을 짚고 일어나 주시면 됩니다. 네, 오늘 허리 운동 간단히 세 동작을 배워봤습니다. 어떠셨나요? 좀 땡기시는 분도 있고, 그 다음에 쥐가 잘못해서 쥐가 나신 경우도 있으셨을 거예요. 그래서 절대 쥐 나게 힘을 확 주거나 그러지 마시고, 그 다음에 기지개 켜셨을 때 아마 담이 좀 결리신 분도 계실 겁니다. 갑자기 안, 안 쓰던 근육을 쓰시거나 늘리려고 하면 그럴 수가 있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천천히 호흡을 내뱉어 주시면서 해주신 게 제일 중요한 포인트고요. 어, 그 다음에는 횟수는 사실 제가 알려드린 횟수대로 하면 좋지만 이 유연성 운동 하실 때는 내가 한 번을 하든 두 번을 하든 정확한 자세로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할 거고요. 다음에 이제 다음 주에 이제 운동은 똑같이 허리 이제 이렇게 스트레칭 운동인데, 어, 허리 이제 약간 근력 강화하고 같이 좀 포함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까지 잘 꾸준히 부탁드릴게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